본인 소개와 글밥 스튜디오 함께한 첫 촬영인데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훈입니다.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고요. 어, 부산에서 상경을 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글로밥상이라는 좋은 팀을 만나게 됐는데 너무 좋으신 감독님과 같이 작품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그리고 배우 김지훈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품 촬영에 있어서 어떤 감정으로 좀 연기를 했는지 설명 같은 걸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어, 삼십 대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이제 고난들, 시련들, 요즘 사회에 정말 힘든 것들을 제가 조금 몸소 체험을 해보고 그러지는 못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감정들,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경험들을 가지고 최대한 상상을 하고, 그리고 대본에서 찾을 수 있는 단서들을 이용해서 요즘에 꿈은 있으나 현실적으로 이룰 수 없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서 구현해봤습니다. 그리고 되게 촬영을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지금 앞으로 나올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하. 안녕히 계세요. <laughs>